여기는 제가 일요일마다 출근하고 있는 잠실역 8번 출구 앞 로또 판매점 앞입니다. 잠실 매점이에요. 이름은. 모두 모두 안녕히 주무셨나요? 잠 못 드신 분도 많으셨을 겁니다요. 엄밀히 뭐 공색깔로 말하자면은, 예. 아, 공색깔이 아니라 번호로 말하자면은 <laughs> 0끝, 아니야, 단번대 무출, 10번대 무출. 엄밀히 맞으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쌍멸. 아유, 세상에나. 어떻게 그렇게 번호를 줍니까? 매주 매주 놀랍습니다요. 1등으로 누가 들어오셨나요? 어? 이렇게 되면 이름이 잘 안 보여서 일단 옮겼어요. 뚱땡이님, 아, 제일 일찍 들어오신 분이 7842님 반갑습니다. 1등으로 들어오셨네요. 1208회 1등 되세요. 9290님 반갑습니다. 뚱땡이님 반갑습니다. 아유, 일찍들 들어오셨네. 너무 감사해요.
손님의 에스컬레이터는 운전되니 천천히 타십시오.
버터용님 반갑습니다.
입구에 진입 즉시 반대 방향으로 운전되고 가지 마십시오.
한진승님 반갑습니다. 파폴님 반갑습니다. 노랑나비님 반갑습니다. 노랑나비 왜 이렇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지? 복수초님 반갑습니다. 제가 느낌적으로 그러나? 예, 반갑습니다. 날이 뿌였습니다요. 예, 눈 올 것 같은 날씨예요. 눈이 올래나. 날씨상으로 보면은 눈이 올 것도 같은데. 아우, 아침 일찍 많이들 들어오셨네. 감사합니다요. 오늘은 예, 중심적으로
손잡이를 잡고 노란 안전선 안에 타십시오.
아이고, 말이 꼬이네. <laughs>
걷거나 뛰지 마세요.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끝까지 간다님 반갑습니다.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함께 이용하세요.
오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일요일 아침에 쉬시는데 알람이 띵콩띵콩 해가지고 들어오셨나봐요.
유모차와 선수를 에스컬레이터에 실지 마십시오.
너무 감사해요. 아유, 나이트봇 인사 잘하네.
노약자와 취객이 계시면 주변에서 적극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잠 못 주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지나고 나면 후회가 됩니다. 지나고 나면은 어휴, 그리고 지나고 나면 후회가 돼요. 나는 막판에 가면은 막 허둥지둥 이렇게 하게 돼. 미리 못 해가지고. 그리고 지나고 나면 후회돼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조금씩 하세요. 끝까지 간다님 반갑습니다.
아, 우리 저기 꿈수를 멤버십에서 댓글에만 올리고 있어요. 지금 제가 꿈을 안 꿔가지고 꿈을 꾸는데 꿈도 그냥 잊어버려서 요즘은 제가 꿈수가 없어서 그냥 댓글에 올리고 있는데 제 꿈이 없으니까 또 우리 멤버들 회원님들 꿈이 대박이에요. 27번은 나가지고 가라. 그렇고 몇 번을 나왔어요. 근데 저는 생각하고 있다가 막판에 예, 뺐습니다요. 아유, 그래서 이번에 제 관심사가 엉망진창이에요. 아유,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요. 예, 꿈수 진짜 잘 맞아요. 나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저라도 제가 못하니까는 제가 제 꿈을 꾸면 좋은데 못 꾸니까 또 우리 회원님께서 꿈들을 잘 꿔주십니다. 꿈수 당번 많이 나왔어요. 복귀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이 날이 춥긴 한데 온도가 별로 낮지가 않은가 봐요. 바람은 부는데 지난주보다는 그렇게 춥진 않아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요. 살랑살랑. 저기서 살랑살랑 이렇게 깃발이 이렇게 보이죠?
앉아서
네. 살랑살랑 불어요.
걷거나 뛰지 마세요.
아, 지난주에 9끝이 안 나왔어요.
있습니다.
다행히 0끝하고 8끝이 나왔는데 5끝. 예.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15번을 패턴에서 세상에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그렇게 경고를 안 빼줍니다요?
노약자와 출입이 계시면 주변에서 적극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요? <laughs> 저는 예, 겨우 겨우 단무지만 면했습니다. 겨우 면했습니다. 아유 진짜. 잘 되지만 아이고 길게 쓰셨네. 왜 쓰셨어요? 예, 그나마 다행이에요. 예, 자유자재님 화이팅 하세요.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의
복귀 잘 하셔요. 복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복귀 잘 하시면 내 생각에 자유자재님도 곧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타지 마십시오.
네, 왜냐면은 굉장히 열심히 해야 돼요. 굉장히 열심히 하시면은 뭐 곧, 예, 결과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뚱땡이님은 왜 물어보고 본인 거는 왜 말씀 안 하세요? 뭐 뚱땡이님은 늘 뭐 단무지는 안 드세요. 그건 알고 있으니까. <laughs> 저한테 용지 안 보내신 거 보면은 3등 이상은 안 한 거야. 예, 그래서 단무지는 안 드세요. 뚱땡이님은. 달달커피님 반갑습니다. 아유, 이른 아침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날씨가 눈 올 것 같은데? 눈이 오면 많이 올 것 같아요. 아주 아주 많이 올 것 같아요. 5등 3개에서 4등 하나? 아유, 축하드려요. 다음 주에는, 아, 다음 주가 아니지.
손잡이를 잡고 안전선 안에 타십시오.
요번 주말, 예, 1208회에는 꼭 인증용지 보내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걷거나 뛰지 마세요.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함께 이용하세요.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유모차와 소수로는 에스컬레이터에 싣지 마십시오. 노약자와 취객이 계시면 주변에서 적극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내려. 지난주보다 안 춥다 그래도 지난주보다, 왜냐면은 손이 안 시려워. 손이 안 시려우면 날씨 되게 좋은 거거든요. 따뜻한 거야. 결론은 따뜻해. 자, 요렇게. 아유, 좋다. 팔이 안 아프니까 좋네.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동안 운전자니 천천히 타십시오.
<laughs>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에 반대 방향으로 운전대를 가져주십시오.
나는 단번대가 한 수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잔뜩 올렸더니 세상에나, 네, 10번이 나와버렸습니다. 아유, 이런 이런 이런. 네, 저도 단번대는 한 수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아유, 뭐 그거 오늘은, 예, 제가 방송 전까지는 곱씹고 곱씹고 하다가, 예, 방송 딱 준비하면서 잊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과거는 <laughs> 뒤로 하고. 뚱땡이 10번 때문에 망하시오? 아이고야. 저도 10번 재수 쳤는데 사실은 영끝을, 예, 저는 20번이나 30번 생각해서 영끝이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40번은 일단 제외로 했고, 40번이 100회기에서 엄청 많이 나왔어요. 둘 다 10회기랑 100회기에서 제외를 했는데 20번, 40번 중에서 누군가가 나오겠지. 근데 10번이 나와버렸어요. 아유, 진짜.
아, 단번 때 많이 생각하셨구나. 봐야죠 뭐. <laughs> 단번대가 웬만해서 안 쉬잖아요. 아주 끈질깁니다.
손잡이를 잡고 노란 안전선 안에 타십시오.
단번대가. 아, 우리, 예, 저희 방에 꿈수 올린 거에서는 27번이 몇 번 나왔어.
걷거나 뛰지 마세요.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66나타샤님 돈봉투 끝내줘요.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함께 이용하세요.
27번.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저기도 있던데.
유모차와 손수레는 에스컬레이터에 싣지 마십시오.
저기 유연님 꿈수에서 27번이 몇 번 나왔던데?
노약자와 취객이 계시면 주변에서 조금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때만 자동 운전되니 천천히 타십시오.
운님 반갑습니다. 저는 한 수 정도 예상했어요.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이며 바닥에 운전대로 가지 않으십시오.
단번 때 한 수 정도 나오겠다 싶었는데, 아이고, 어쩜 이게 다 비껴갑니까? 예, 연끝이 나와버렸어요. 연끝이 나올 거라고 제가 했었잖아요. 연끝은. 근데 저 삐껴갔어요. 20번, 30번 봤어요, 저는. 아유, 바보야, 바보. 아, 1억이는 단번대가 나와요? 예. 아, 뚱땡이도 20번 보셨구나. 우리 저기 뚱땡이님. <laughs> 뚱땡이 우리 번호 체크하기 전에 통화 좀 합시다. 그래서 서로 같은 번호 가져가지 맙시다. <laughs> 같이 생각하는 번호 뺍시다 그냥. 아유, 나 왜 이렇게 웃기냐. 맞아요. 조합이 힘들어요. 사실은 저번에도 저도 조합 얘기를 하셔가지고 해봤거든요. 예, 기본이 4,000개, 기본이 4,000, 제수 빼도 1,500개 이상이에요. 예, 근데 저도 이제 조합을 <laughs> 어떻게 해보려고. 아, 뚱땡이님 흐름수에서 참 잘 본단 말이야. 아, 나도 좀 배워야 돼. 나는 내가 올리지만 <laughs> 제가 못 찾아요. 그래서 맨날 제가 얘기하잖아요. 제가 올리는 자료 중에서 한 패턴에 한 수씩만 찾아가시라고. 왜냐하면은 제가 거기서 당번이 나온 거를 잘 나오는 거 봤기 때문에 자료들을 올리거든요. 예, 그 찾아서 올리는 건데 제가 못 찾아요. 여러분들 잘 찾으십시오. 눈 크게 뜨고 찾으십시오. 아, 그러셨어요?
손잡이를 잡고 노란 안전선 안에 타십시오.
그러면은 빼셔야 돼, 그냥.
걷거나 뛰지 마세요.
<laughs> 빼고 가야 돼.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아무튼 별로 생각하셨다면 빼봐야 돼.
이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함께 이용하세요.
수경님 반갑습니다. 김전수님 반갑습니다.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입니다.
유모차와 손수레는 에스컬레이터에
저도 봐봐요. 저도 한수 봐놓고서 잔뜩 올렸잖아요. 관심수에서.
노약자와 취객이 계시면 주변에서 적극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잔뜩 올렸는데 결론은 <laughs> 나는 <laughs> 잠깐, 아니 내 앞에 딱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왜냐면 내가 맨 앞인데. 그래서 깜짝 놀라서 보니까 남박한 백님 벌써 오셨네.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얼굴 보려고 왔지.
<laughs>
아, 요즘은 공부할 시간이 없어갖고, 1월달 들어 계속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셨다. 남박한 백님 오셨는데 <laughs> 내 얼굴 보려고 했대. 뭐 내 얼굴을 뭐하러 봐. 사장님 지금 오셨어요.
12월달까지는 괜찮았는데, 1월달에 번호를 못 잡겠어.
왜 번호를 못 찾아요? 기운이 딸리세요? 공부하는 기운이?
공부할 시간이 없는 거지.
지금 일하시는구나.
일하면 하니까
원래 남박한 백님이 잘 찾으시는 분이세요. 저희 방에서.
2만 원만 줘.
나 없어요.
어,
이거 형, 그거밖에 딱 안 가져와요, 나 지금. 그거만 가져오는데.
알바 한번
안 돼! <laughs>
카드를 잘못 갖고 왔. 아, 난 있는 줄 알고.
예?
한번 들고 있어요. 나 그럼 이거 궁금하고 한번 찾아볼게. 카드를 옛날 카드를 들고 온 것 같아.
네, 남박한 저쪽에 계세요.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때만 차로 운전되니 천천히 타십시오.
단무지 드시고 싶으신 분은 아무도 없어.
손잡이를 잡고 정상 아래 타십시오.
아무도 없어.
걷거나 뛰지 마세요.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예, 오늘 방송 전까지만 복귀들을 다 하십시오.
어린이와 노약자, 노자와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예, 복귀들을 다 하시고
유모차와 손수레는 에스컬레이터에 싣지 마십시오.
방송 전까지 복귀 다 하시고 이제 새로 시작합시다.
노약자와 취객이 계시면 주변에서 적극 도와주시기
아쉬움은 뒤로 하시고 근데 반성은 해야 돼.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나도 흐름에서 번호 찾는 거 좀 알고 싶다. <laughs> 난 못 찾아. 왜 못 찾아 도대체가. 나도 똑같은 거 하는데. 오늘은 날이 푹한데 사람들이 많이 없네. 원래 이렇게 되면은 여기 앞에 사람들이 많이 쓰는데. 아이고 팔 아파라. 잠시만요. 좀 내려야 돼. 아이고. 여기. 산스로또님 반가워요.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때만
끝까지 간다님, 저희 멤버십 네, 6,990원이에요. <laughs>
카드를 잘못 들고 왔어. 아이.
교통카드, 아, 교통카드는 아니죠? 차 가져오시는 거지?
예. 카드를 옛날 카드 들고 왔어. 그래, 송금하고 찾으려고 하면 안 돼.
손잡이를 잡고 노란 안전선 안에 타십시오.
저도 카드만 들고 다녀요. 카드만 들고 다닌다고.
걷거나 뛰지 마세요.
그리고 그거 현금 이것 때문에 사는 거지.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함께 이용하세요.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유모차와 손수레는 에스컬레이터에 싣지 마십시오. 노약자와 취객이 계시면 주변에서 적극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거야.
제자들 엉덩이 좀 세 대만 팍, 팍, 팍 하세요.
카드 다 떠보니까 이거 갖고 내 좋아하면 5,000원 한 장 샀어.
아이고, 내가 못 살아. 5,000원 받았다고?
아니, 한 장 샀는데 몰라. 번호 하겠다 안 해봤어.
<laughs> 저기 뭐야.
답답해갖고 보너스 번호하고 해갖고 이거로 조합했어.
11번 보너스 번호 나왔고, 45번 나왔는데?
45분 나왔어.
예, 예, 당번 나왔어요.
다른 거는? 2부는 안 나와.
이번에 20번 때, 이거 했죠? 나도 이거 20번 때 이번에 많이 나왔어. 근데 저기는 없어요. 22, 24, 27번. 저기는 없어.
도저히 챙겨서
27번 안 그래도 이월수 많이 보더라. 근데 나 이월수는 별로 안 봤거든. 모의번호 3개 갖고 왔는데.
뭐 이번에 10번 대잖아.
어?
뭐 이번에 10번 대잖아.
아니?
요번에.
2430.
아, 내가 잘못 봤구나. 내가 영급 그래도 나 20번, 30번 봤어요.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때만 자동 운전대기
왕자님 반갑습니다.
모의번호는 가져갈 번호가 너무 많아갖고.
이후에 진입 금지 표시된 반대 방향으로 운전대로 가지 마십시오.
아, 11번이 뽑을 나왔구나. 11이.
11번 뽑으러 갔어요. 뽑으러.
다음이 8회죠. 11하고. 11. 8.
38번 나왔어요.
몇 번?
38번. 사진 안 찍으세요? <laughs>
한번 커피 올게요.
아, 섞였어요. 차례대로 해야 돼, 그러면은. 제 용지 지금 확인하고 계세요. 남북항공님께서.
손잡이를 잡고 노란 안전선 안에 타십시오. 걷거나 뛰지 마세요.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함께 이용하세요.
나무님 반가워요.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유모차와 손수레는 에스컬레이터에 싣지 마십시오. 노약자와 취객이 계시면 주변에서 적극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마우님 축하드려요. 아유, 단무지 안 드셨잖아요. 그 옆에 단무지 드신 분들이 속상해요. <laughs> 다음에는 꼭 상박 되십시오. 날라간다.
6, 9, 1, 5,
잘 보세요. 빠지면 안 돼. 됐어요?
네.
이거 사진 보여드리고. 봉투.
이거 좀 뽑아주세요. 요즘 거하고 당첨자 두 명이 있고.
아이고, 숨 쉬죠. 1등 되세요.
20번 나왔어요.
안 나시오? 20, 아이고, 똑같이 가져갔구만, 나랑.
19번.
안 나시오?
이 에스컬레이터는
갑시다.
이거 사진 보여드리고.
자동 운전대기 천천히 타십시오.
똑같이 가져갔구만. 용지 구매했어요. 저 집에 들어가요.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녁 때 뵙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합니다. 아, 보시는 분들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분이다.
등수별로 뭐,
영상 마무리할게요. 끝.
수동이 하나, 둘, 셋, 세 명, 네 명 나왔네. 우와, 많이 나온 거다.